안녕하세요, 키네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짬에서 나온 vibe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렸을 때 bro science라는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Bro science가 무엇이냐? 입증된 안녕하세요, 키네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짬에서 나온 vibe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렸을 때 bro science라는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Bro science가 무엇이냐? 입증된 어떤 theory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 그냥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어 이렇게 사람들한테 말해주는 거야. 뭐 이제 증명된 건 없고 그냥 그 사람이 몸이 좋다는 이유로 그 사람의 말을 믿는 것이 bro science인데, 근데 사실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안 믿을 수는 없어요. 신빙성을 어느 정도 가져야 되는 게, 운동은 두 가지가 있죠. 이론이 있고 실전이 있습니다. 당연히 이론이 좋아야지 이해도가 높고 그래서 실전적으로도 굉장히 잘하고 그래서 몸이 좋아지는 것인데, 반대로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무식하게 그냥 웨이트만 막 들어. 그래서 오랫동안 해서 몸이 굉장히 좋아. 근데 이론은 어떤 사람보다 좀 덜 할 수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말하는 어떤 것이 bro science이고 어, 한국말로는 직역을 하면은 노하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예시로 따지면은 운동을 끝나고 삼십 분 이내에 단백질 쉐이크를 먹어야지 근육 동화가 잘 일어나고 근육이 제일 많이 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다 하는데, 이것도 사실 입증되지 않은 bro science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예시로는 운동을 할 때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는데 교과서적으로는 어떤 딱 정확한 자세를 취해야 되는데 어떤 다른 몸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 와서 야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것보다는 뭐 다른 방법, 이런 방법으로 하는 게 굉장히 좋더라. 이것도 bro science예요. 근데 이것에 왜 신빙성이 있냐? 그 말하는 사람이 몸이 좋잖아. 어, 그렇기 때문에 신빙성이 있을 수밖에 없고, bro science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노하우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연구 결과적으로는 뭐 입증되지 않은 것일 수 있지만, 이런 사람들도 처음부터 몸이 안 좋았을 때부터 운동을 했던 사람들이고 굉장히 이런저런 이론을 많이 접했고 그것을 많이 어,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본인의 어떤 philosophy가 생긴 건데, 어느 정도 많이 이론을 접하고 어느 짬이 생기게 되면은 그런 이론들은 그냥 어, 자연적으로 몸이 아는 것이고 굳이 생각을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어, 한 단계 넘어서 생각하는 것은 이런 이론들을 나는 알고 있으니까 나한테 맞는 것을 찾아가는 것인데, 이것이 학구적으로는 설명이 안 되지만은 그렇게 해서 시행착오로 좋아지는 거예요. 노하우지, 말 그대로. 어떤 전형적인 고전적인 방법에 더 나아가서 방법론을 만든 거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것을 맹신할 필요는 없지만 전혀 배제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 운동 같은 경우에 특히 헬스장 가면 이런 아저씨들 굉장히 많잖아요. 뭐 운동을 굉장히 오래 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그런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은 사실 어 내가 공부했던 거랑 좀 다른데 라고 하지만은 사실 그런 것을 배제할 필요는 없어요. 이론이랑 실전이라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사실 이론이 실전으로 바로 넘어가진 않아요. 왜냐면 이런 이론이 있지만 나한테 안 맞는 이론일 수도 있는 거예요. 오히려 반대로 이론이랑 전혀 반대된 어떤 어, 개념들, 예시로 벤치프레스를 했을 때 사실 이 안쪽 가슴을 키우려면은 이 underhand 벤치를 이렇게 하면은 안쪽 가슴이 많이 키워진다고 하는데, 근데 사실 실전에서 underhand로 하는 것보다 다른 동작들을 하는 것이 이 안쪽 가슴을 키우는 것이 더 좋고, 안쪽 가슴 자체를 키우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해요. 상부, 중부, 하부로 나눌 수는 있지만 이것을 이쪽 바깥쪽 안쪽으로 나누는 것은 뭐 불가능하다고 하는데, 이것 또한 어떤 사람들은 가능하다고 하고 이것이 bro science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무엇이냐면은 두서없게 어, 들릴 수도 있겠지만은 이론도 맞지만은 어, 직접적으로 굉장히 짬이 높고 그리고 많이 해봤던 사람들이 노하우를 말해주면 그런 것도 굉장히 듣고 한번 해볼 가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bro science라는 개념 자체를 어, 가볍게 설명드리려고 했습니다. 키네틱이었고요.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